오늘은 사 년생 땅두릅이 있다고 해서 이렇게 촬영을 하러 나왔습니다. 와, 예섬씨 안녕하세요. 네.
어.
아, <laughs>
<laughs>
우리 큰할아버지.
네. 저희 큰 할아버지입니다. 와, 몇 년생이에요 이게 땅두릅이?
사 년생.
사 년생.
어.
와,
어?
이거 한번 들어봐. <laughs> 들 수 있겠어?
못 들어.
이 할아버지는 들을 수 있어요 이거?
<laughs> 들지. 못 들어. 얼른 없어.
아, 이거 예섬씨는 안 되겠는데요?
아니, 흙더미가 많아서.
이거, 이건 아무나 드는 게 아니야.
우와. <laughs> 예.
너 이제?
와. 아, 지금 할아버지 연세가 팔십칠 세신데,
팔십일.
네, 팔십칠.
네, 팔십칠.
어.
음, 예.
와. 아, 이렇게 큰 걸 들으세요?
<laughs>
우와. 이거 한번 뇌두 한번 봐야겠다. 뇌두.
이거 줄, 줄 봐.
응.
대, 대 엄청 크다.
우와.
응, 크지.
엄청 크네요.
어, 엄청 커.
여기 내도 있다, 여기. 여기, 여기.
뇌두가 어디 있어?
여기,
이거.
내두가 거의 아몬드 사이즈인데, 여기?
여기.
우와.
아몬드 사이즈.
이게 사 년근이라고요?
이거 사는 건.
여기도 있다, 내두.
얘도 많어, 이거 겁나.
아.
우와. 이것만 큰 게 아니고 그냥 다 크네요, 이렇게.
어, 다 커.
야.
이게 그때 노지로 따시던 거 아니죠?
노지로 따던겨.
아, 노지로 따던가?
근데 노지로 따던 건데, 골이 좁아.
네. 네.
음,
좁아서 흙이 안 올라가서 못, 못 써. 그래서 캐는겨.
아.
음,
넓어서 흙을 이렇게 싸줘야만 이게 두릅이 상품
예.
음,
가치가 나오는데.
네네.
음.
근데 뭐 이건 <laughs> 좁은 게 흙이 안 올라가서 캐는, 캐서 다시 심으려고.
아, 여기.
아, 여기다 다시 심으시려고요?
아니, 딴 데 갔다가.
딴
어,
아.
데다가.
하우스에다 심으려고.
하우스에다가,
음.
어.
하우스에다 식재해가지고.
하우스에다 심으면 진짜 잘 나오겠다, 이거.
잘 나오지.
어.
저거 심은 거 같은 데 내년에 캐다 심으면 막 많이 나와, 서, 수확이.
네. 아.
아, 요 옆에도 두릅이에요, 할아버지? 할아버지 두릅?
아니,
<laughs>
아버지가 심었잖아, 이거는. 저,
아, 요거?
저거 사천 평.
아, 아, 그러네.
<laughs>
어, 접두고. <laughs>
아, 아,
저 옆에 사천 평이잖아.
아, 이건 뭐, 저런 거 한 오 년, 오, 잎들이 있는 건 한 오 년쯤 크면은 이만치 커가지고 한 송이씩 나와.
그래. 아, 그래, 못 봤어.
와.
그거 하나가? 뿌리 하나가?
어, 어, 하나가 한, 한 송이가 나와.
아,
와.
이게 뿌리가 굵기가 장난 아니야, 이게.
어,
음,
이게, 이게.
이거 좀, 이거 얼마 안 큰 게 이거 걸으면 별로 안 좋아서.
와. 이거 약재로 써도 되잖아, 이거는.
음, 그치.
아, 아, 흥섭이가 이거 약재를 쓴다고 자꾸 쏠아놓으려.
이건,
아, 정말요?
어.
<gasps>
손가락 두 개도 부- 부족하네. 세 개 돼.
그니까. 어마어마하네.
굵은 건 또, 뿌리가 굵은 건 또 엄청 굵네요.
어마어마하지. 음, 굵어 엄청.
음.
이런
이게 너무 커가지고 포크레인을 캐야 되네요, 이거는. 너무 커서.
음, 포크레인 아니면 못 켜.
예. 트랙터로는 캘 수가 없어요.
이 딸려서 어차피 트랙터가 여기 못
예, 할아버지 힘이 그렇게 장사세요? <laughs> 아, 포크레인 지금 올라오고 있습니다.
난 작은 거 하나 올렸어.
음. 와, 저렇게 큰 거를. 할아버지, 포크레인 실게 놔주세요. 이 땅두릅이 남녀노소 가능합니다. 이렇게 식재하는데 오늘은 사 년생 땅두릅이 있다고 해서 이렇게 촬영을 하러 나왔습니다. 와, 몇 불이 아닌데도 저렇게 큽니다. 이거는 저의 엠아이입니다. 네, 와탕카 박피디입니다. 오늘은 저희 이게 할머니의 친동생, 그러니까 저희 아버지의
삼촌.
외삼촌, 아버지 외삼촌의
그럼 자기의 큰 외할아버지.
그러니까 큰
그래 이까네 가만히 있자. 아, 그, 아 그래 맞다. 그 저 네가 아버지 그 우리 형님의 할부지의 구촌 동생의 손자가 바로 이 현식이라. 아, 예.
외삼촌 할아버지입니다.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할머니의 친동생의 제일 큰 남동생입니다. 팔십칠 세시고 오늘은 이렇게 포크레인을 불러서 사 년생 땅두릅을 캐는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. <laughs>
참나, 아이고.
옥수수 전분국수인가?
너무 많다, 아이고.
이거 쪄, 쪄 찌고서 저 이것도 된장을 그냥 양념 안 하고 퍼왔어.
너는 고기나 먹어.
그냥 찍어 먹어.
아, 저, 예, 저는 괜찮아요.
아.
야, 너
아, 예. 이게 예섬이 거 조금 먹을게요. 국물.
음, 이는 찍, 이제 찍어서 이는 찍어서 먹어.
이렇게 먹으라고?
배추하고 아니 고기하고 싸 먹으라고 자도.
어플해! 아니, 아직. 응.
됐어?
응.
이게 사 년생짜리 땅두릅 뿌리를 이렇게 갖다 놨습니다. 예. <laughs> 예, 영상 여기서 종료하겠습니다. 와탕카 박피디였습니다. <laughs>
와탕카!
와탕카!
<laughs>